흔들리지 마라. 너의 필드에선 골퍼의 혼, 베레스 키와미 혼마 골프.
골프는 야외에서 이루어지는 스포츠잖아요. 필드에 나가는 게 또 제맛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외선이나 뭐 이런 것들을 피할 수가 없어요.
노출된 피부들은 노화 현상이 빨리 일어납니다.
아, 슬프네요.
예.
<laughs> 이런 손상을 조금 되돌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나.
물광주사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그러면 자외선 외에도 혹시 이제 뭐 피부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요인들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골프힐링 닥터팁의 유혜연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죠. 골프를 즐기기 위해서라면 자외선을 피할 수도 없고 또 마냥 흡수할 수도 없는 노릇인데, 닥터팁이 매주 화요일 최고의 전문의들을 모셔서 이 골프 증후군에 대한 고민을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진행을 해주실 MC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정말 미녀 골퍼신데요. 제가 얼핏 듣기로는 띠동갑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정말 동안이십니다. KLPGA 투어 정혜원, 윤소원 프로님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시간부터 나이를 그렇게 오픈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동안이시니까. 괜찮습니까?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윤서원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건강에 대한 그런 궁금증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골퍼들이 궁금해하는 건강 지식에 대해서 요목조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 어떤 선생님이 나와주셨죠?
네. 자, 오늘 모신 저희 첫 번째 최고의 전문의는요. 아름다움을 전하는 행복 전문의 삐땅기 메디컬 앤 뷰티센터의 유재성 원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삐땅기 메디칼 뷰티 센터의 대표원장 유재성입니다.
일단 골프는 야외에서 이루어지는 스포츠잖아요. 뭐 물론 스크린 골프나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필드에 나가는 게 또 제맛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외선이나 뭐 이런 것들을 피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 자외선이 저희들의 피부에 미치는 악영향은 좀 있습니다. 자외선이 이제 피부에 쏘이게 되면 피부에 화학적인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변화가 일어나는데 첫 번째, 멜라닌 색소를 분출하는 세포가 자극을 받게 되면 멜라닌을 분출하게 되죠. 그 멜라닌 색소가 약간 갈색입니다. 이 자극을 우리들이 차단하기 위해서 UV 크림 같은 거를 이제 바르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멜라닌 색소가 생산이 되면서 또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는 게 뭐냐면 우리 피부에 있는 콜라겐이 상당히 양이 줄어듭니다.
네. 아, 슬프네요.
예.
<laughs>
그러면서 우리가 나이가 들든지 아니면은 이런 자외선에 노출된 피부들은 노화 현상이 빨리 일어납니다. 예.
그 선수들 같은 경우도 장시간 이제 대회에 참가를 하고 뭐 이러다 보면 5시간, 6시간 이상을 어떨 때는 뭐 하루 종일 자외선에 노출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즘은 이제 프로들도 굉장히 얼굴 관리를 잘 하잖아요. 그래서 대회장을 가보면 뭐 한 6홀쯤마다 한 번씩 이렇게 선크림을 덧바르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네. 유지되는 시간이 강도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거든요. 그래서 6시간마다 바르고 어떤 땐 20, 30분 쉬었다 또 들어갔다 또 바르고 또 이게 나오고 그러요. 왜냐하면 자외선 같은 것은 유리도 통과하고 물도 통과하고 구름도 다 통과합니다. 예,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우리가 날씨가 흐리다고 해가지고 그냥 나가면 자외선 통과하기 때문에 그냥 타버려요. 그래서 흐린 날에도 바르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자외선 외에도 혹시 이제 뭐 피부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요인들이 있을까요?
겨울철 같은 때는 굉장히 차가운 바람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피부와 우리 피부에 수분이 많이 없어집니다. 증발합니다. 그래서 건조해지죠. 건조해지면서 똑같은 피부의 콜라겐이나 뭐 이런 엘라스틴 같은 게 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분을 유지하는 그런 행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렇구나.
요즘 피부과에서는 필러를 통해서 수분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해주는 방법이 물광주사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아, 네네네.
예, 물광주사는 HA라고 하는 산입니다. 예, 이 산이 피부에 얇게 침투시키면 피부에는 수분이 그쪽으로 이렇게 몰려가지고 한 2, 3개월 동안 수분이 피부가 수분 공급이 속으로 겉에서 공급시켜주는 게 아니라 피부 내면에서 수분을 잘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피부가 탄력성이 아주 좋아 보이면서 피부 노화 현상을 굉장히
네.
Delay 시켜주는 그런 그 기능을 발휘하죠.
저도 조만간 꼭 한번 그 기능을 느껴봐야 되겠네요. <laughs> 이런 손상을 조금 되돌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나 아니면 손상을 조금 복귀시킬 수 있는 레이저 시술이 어떤 게 있을까요?
레이저 기기들이 참 많이 발달했습니다. 프락셀이라고 하는 그런 레이저로 이제 각질을 제거하면서 모공을 또 수축해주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젊음을 유지하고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딱 보면 피부가 굉장히 좋으세요. 혹시 시술 받으셨어요?
사실 저도 한번 레이저 했거든요.
<laughs>
골프를 치다 보면 자외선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잡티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잡티의 치료로 레이저 토닝이 최근에는 각광받고 있습니다. 검은색을 띤 또는 이제 푸른색을 띤 그런 색소들이 레이저를 빛을 흡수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색소들이 파괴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몸에서 흡수가 돼서 그런 색소를 띤 물질, 그러니까 기미라든지 잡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요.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고요. 바로 일상생활 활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받으신 다음에 바로 이제 밖에 야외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이곳 굉장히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죠?
네. 병원이라기보다는 약간 무슨 미술관 내지는 뭐, 예.
<laughs> 그렇죠. 네, 뒤에 그림도 있고, 피아노도 있고.
네. 피아노도 뒤에 있고요. 네.
지금 저희 앞에 이런 제품들이 지금 놓여 있는데요. 원장님, 어떤 제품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제품은 차단 지수가 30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라이트한 거죠. 그런데 이제 라이트한 그런 거는 피부에 그 자극은 조금 이렇게 자극성이 없다고 그렇게 느끼지만은 대신 저희들이 자주 발라야 됩니다.
네. 그런 또 불편함이 있겠군요.
예. 그 불편함이 있습니다.
네.
하루에 한 4-5번 이게 발라야 되고.
실내인데도 이렇게 30 정도 되는 이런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되는 거네요.
예, 왜냐하면 요새는 그 조명들이 워낙 밝고 거기서부터 나오는 또한 자외선도 강하기 때문에 실내 내에서도 사용하면 피부가 상당히 많은 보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50%입니다. 50%면 상당히 강력한 그런 지수를 갖고 있는 제품이죠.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발라도 충분하다 그러지만 하루 종일 자외선을 쏘이시는 분들에게는 한 두 번, 두 번 정도면 세 번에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죠?
근데 제가 갑자기 궁금해서 여쭙고 싶은데, 선크림을 예를 들어서 발랐는데 안 지우는 거랑 선크림을 안 바르고 깨끗이 지우는 거랑 어떤 게 더 피부에 덜 나쁠까요?
네. 네. 바르고 안 지우는 건 조금 안 좋죠.
그게 더 안 좋을까요?
예.
그 정도로 지우는 게 중요하네요.
예, 중요합니다.
그럼 나머지 이 제품들은 뭐예요?
예, 이 제품들은 이제, 클린저인데요. 깨끗하게 클렌징 하는 것이 굉장히 또한 피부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오일 성분이 들어있는 클린저로 처음에 이걸로 클렌징 하시고, 다음에 완벽하게 클렌징 하기 위해서는 이 거품이 많은, 그러니까 비누성이 있는 이 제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이 오일 같은 경우는 물이 없이 쓴 다음에 물로 닦아내는 건가요?
그렇죠. 물 없이 쓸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렇죠. 나중에
네.
비누 성분이 포함된 클린저로 완벽하게 닦아내는 것이 중요하죠.
지금까지 골프힐링 닥터팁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골프와 피부에 관련한 이 다양한 얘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마치기 전에 사실은 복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오늘 말씀해주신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를 강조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집에 돌아오셔서 클렌징 최대한으로 아주 깔끔하게 하시고 또 피부의 보습을 반드시 해주시는 것이 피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클렌징과 보습이었군요. 골프를 즐기시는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유익한 시간, 힐링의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몸이 건강해야 골프도 즐겁다.
골프 힐링 닥터팁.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네.